여러분, 디저트 좋아하시나요? 디저트샵 차리려고요. 어떤 컨셉으로 꾸밀지 고민하다가 이렇게 귀엽게 꾸며보기로 했어요. 알바생은 melodi와 쿠로미입니다.
마이
알바들아 일을 해라. 똑똑딱똑딱똑딱똑. 자, 선물이야. 테이블. 너무 귀엽잖아. 만두 만두 만두. 아, 카페 차리기 쉽지 않네요.
짜잔! 이렇게 저의 카페가 완공되었고요. 월급은 얼마냐고요? 월급은 없으세요. 맨날 여기서 먹고 자기 때문에 하숙비 대신 일하기로 했어요. 이 가게에는 비밀이 있는데요.
짜잔!
이렇게 백팔십 도 열리는 반반 디저트샵이에요. 완전 신기하죠?
음, 뭔가 허전한데? 아, 그럼 꽃도 놔야겠다. 여기다 놔야지. 음, 와, 향기로운 냄새. 헐, 너무 예쁘잖아. 내 샵에 갖다 놔야겠다. 헐.
과연 쿠로미는 범인을 찾을 수 있을 것인가?